골렘 사냥에 대해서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한번 하나씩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별로. 자, 먼저 5시부터 갈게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기본적인 원리는 그거예요.
기꺼이 합조.
그 골렘이 있는 연구소 방향에 barrack이랑 burrow가 있어야 돼요. 뭐 다른 건물로 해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하는 게 가장 빨라요, 사냥이.
준비 완료.
왜냐면은 grunt가 끌어내는 거기 때문에 결국 grunt가 빨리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grunt가 빨리 나온 다음에 연구소로 빨리 가야 돼. 그러니까 barrack을 따지면은 연구소에 가깝겠죠. 지을 때 부두라운지를 한번 각을 재세요. 뭐 barrack으로 재도 되지만 부두라운지가 가격이 좀 더 싸기 때문에 이제 돈이 180이 되기 전에는 이제 부두라운지로 각을 재봅니다.
기꺼이 합조.
지을 때는 여기 건물 이게 나무에 딱 붙여주세요. 거기 상태에서 왼쪽 한 칸, 위쪽 한 칸 하면은 지금 이 사이즈가 나와요. 그러면은 여기로는 grunt랑 골렘이 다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게 그 세로만 한 칸 띄울 경우에는 grunt가 들어가다가 제대로 못 끌어내고서 골렘이 빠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게 가로 세로 한 칸씩 다 띄워버리세요. 부두라운지도 늦지 않게 지어주시면은 사냥 끝나고 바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할 수 있고 말고요.
기본적으로 이거는 one burrow hall up, one burrow 부두 hall up, <clears throat> one burrow 상점 hall up build예요.
준비 완료.
그 다음에 병영이 완성되면 바로 grunt 뽑아주시고, 나올 때 가장 효율적인 위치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 7시 방향 하고 shift 클릭.
작업 완료.
5시가 어렵다 보니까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제일 높아요. 5시가 제일 실수할 확률이 높은데 저는 높은 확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안 합니다.
무슨 일이죠?
자, 여기 블마 대기시켜주고, 블마도 최대한 나무 끝자락, barrack 끝자락에 있어 주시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최대한 골렘이랑 먼 방향에서 끌어내세요. 그래야지만 골렘한테 한 대도 안 맞고 옵니다. 근데 만약에 골렘이 한 대라도 때리면은 얘가 돌아가 버려. 그 다음에 이렇게 burrow에 피언 집어넣고 그냥 때려도 돼요. 근데 그냥 때리면은 봐봐, 골렘이 돌을 던진다? 안 던지네 여기. <laughs> 안 던지네? 원래 던지는데. 쿠엘이다. 개꿀. 그래서 골렘이 돌 안 던지게 하려면은 방금처럼 저는 이렇게 어택하고서 무빙, 어택하고서 무빙 하는 거 있죠. 해주면은 골렘이 와리가리 와리가리 하다가 맞아 죽습니다. 근데 조심해야 될 거는 burrow가 막타를 치면 경험치를 못 받기 때문에 이 사냥의 효율이 반감이 돼요. 그러니까 좀 안전하게 체력 빨간색 되면 그냥 미리 빼세요. 11시는 정말 쉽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도 여기는 실패할 수가 없어. 대신에 하나 더 꿀팁을 알려드리자면은 <clears throat> 보통 여러분들이 지을 때 barrack을 지을 때요, 여기 딱 burrow 붙여서 한 칸 딱 하거나 아니면 한 칸 띄어서 짓거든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무슨 일이죠?
근데 여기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두 칸에 띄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위에서 한 칸, 위에서 아래로 한 칸, 이 두 칸에 띄어야 돼요. 그 이유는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grunt가 나오는 위치가 달라요.
grunt가 나오는 위치가 여러분들이 평소에 한 칸만 뛰거나 아예 안 뛰고서 했으면은 grunt가 여기 방향으로 안 나옵니다. 여기 방향에서 나와요. 그래서 사냥 속도가 늦어져요. 이 거리만큼 늦어져요. 근데 두 칸이 뛰어버리면은 랠리 이렇게 찍었을 때 얘가 여기로 나옵니다. 11시 방향은 가장 사냥이 빨라요. 다른 지역보다 사냥이 빠른 편이에요. 여기가 자원이 빨리 캐지는 효과도 있고 여기가 좀 가까워가지고 여유롭죠. 그래서 이쪽은 사냥하기가 되게 여유로운 게 빼내더라도 아까 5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대한 골렘이랑 먼 쪽에서 트롤 쪽을 유인하라고 했던 이유가 골렘이 만약에 한 대라도 때리면은 얘가 여기까지 못 와요. 그냥 중간에 돌아가 버려. 어그로가 풀려가지고. 근데 여기는 한 대 맞아도 아마 어그로가 안 풀리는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그만큼 여기가 가깝습니다. 그런데 여기 나오죠? 하지만 한 대도 안 맞게 하기 위해서 최대한 골렘이랑 먼 쪽에서 여기 들어갑니다. 넣어주시고 여유롭게 클릭. 그리고 골렘한테 이게 가끔가다 이렇게 ensnare 던진단 말이야. 그럼 이게 돌을 맞아요. 근데 ensnare 안 걸린 상태에서 이게 와리가리 치면은 골렘한테 돌을 안 맞을 수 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1시. 자, 원리는 똑같죠? 이제 연구소에 가까운 방향에 burrow랑 barrack을 지어줍니다. 근데 1시랑 8시는 심리티가 좀 깨져버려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burrow를 지어야 돼요. 안 그러면 사거리가 안 닿습니다. 그러니까 1시는 방향이 그 방법이 두 개가 있는데 barrack을 여기다 짓는 방법이 있고 여기다 짓는 방법이 있거든요. 만약 barrack을 여기다 짓게 되면 burrow를 위에 지어도 괜찮은데 그 방법을 제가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실패할 확률이 너무 높아요. 5시보다 힘들어져요 그러면. 그래서 이쪽에 짓는데 아까 5시에서 barrack 지을 때랑 마찬가지로 여기에 딱 붙여서 부드러운 사이즈를 재고서 barrack은 왼쪽 한 칸, 아래쪽 한 칸 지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burrow를 너무 위쪽에 지으려고 하시면 사거리가 안 닿거든요. 그래서 안전하게 이 위치나 한 칸 더 아래 위치에 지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초반에 경험치 110인가 얘가? 이게 얘로 인해서 먹을 수 있는 경험치가 110이고 책 종류가 플러스 2책에다가 아이템 레벨이 4짜리가 나와요. 연구용 아이템이. 초반에 그 정도로 스노우볼 엄청 굴리고 시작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이템이 나쁜 게 나와도 사실 필요가 중요하지 않아. 왜냐면은 그거 팔고 노빌 사도 이득이야. 노빌 사고도 자원이 남아요. 25골드가 남아요. 그 정도로 여기가 이득이에요. 자, 안전하게 골렘한테 최대한 안 닿는 위치 여기서 이렇게 끌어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쯤에 보내주시고 때려. 아, 근데 여기는 지금 상황이 좀 잘못됐죠.
Grunt가 묶인 위치가 되게 안 좋죠. 오, 야야야, 어! 왔다. 하지마, 당황하지 마세요 여러분. 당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당황하지 않아도 돼요. 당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게 저는 방금 전에 왜 이런 실수 하냐면은 그 돌 안 맞으려고 어그로 핑퐁 하려다가 실수한 건데, 여러분들은 이런 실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그로 핑퐁을 안 해도 괜찮으니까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연습을 많이 하시던지 아니면은 그냥 돌 맞으시던지 둘 중에 하나 하세요. 방금 전에 잘 비벼가지고 어떻게 블로킹 해가지고 막았는데 이거 만약에 재수없으면 다시 해야 돼요. 엄청난 손해죠. 돌 안 맞으려다가 엄청난 손해를 볼 수 있어요. 자, 연구소랑 먼 쪽에 알타 짓고요. 그다음 여기는 이쪽에 지으시면 됩니다. 이쪽에. 보통 여기다 지으면 심리티가 이쁘게 될 텐데 여기다 지으면 사거리가 안 닿고 이쪽에 지으시면 돼요.
준비 완료. 좋아요, 좋아. 도움이 필요한가요?
그 다음에 여기는 위치가 여기가 굽었죠. 여기 굽었죠. 여기를 기준으로 오른쪽 한 칸, 위쪽 한 칸 하시면 돼요.
네, 좋아. 할 수 있고 말고요.
한 칸, 한 칸.
일하자, 일.
5시는 뭔가 좀 이게 거리가 멀어서 조금 힘들고 여기는 잘 안 보여서 힘들거든요. 건물 잘못 지을 확률도 있고
도움이 필요한가요?
클릭이 좀 이렇게 위치가 좀 힘든데 감을 잘 익히셔야 돼요.
무슨
8시는 그런 면에서 조금 힘들긴 해.
완료.
근데 거리가 먼 건 아니어가지고 여기가
무슨 일이죠?
그 감만 익히시면은 실수할 확률이 좀 줄거든요. 근데 여기의 단점은 8시 쪽은 troll priest가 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준비 완료.
그게 어떨 때 힐을 안 하고 어떨 때 힐을 하는지 제가 아직 그 차이는 모르겠는데 발견 못했는데 힐을 하면 사냥 속도가 너무 늦어져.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어떻게 해야지 힐을 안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 자, 블마 이번에도 이제 요 나무랑 요 barrack 사이 여기 너무 멀어지면 이게 튀어나갈 확률이 있으니까 얘가 딱 혼자서 이제 막을 수 있는 사이즈 정도에 딱 안전하게 들어가 계세요. 이런 위치에. 그래서 여기 붙여서 보내주시면은 깹니다. 여기다. 예. 여기 클릭해서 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홀드 시키고 때리기. 그 다음에 아까처럼 돌 안 맞게 하려면은 이렇게, 아까 이렇게 하려고 했던 거야. 아까 한시 쪽에 실수했던 게 이러면 돌을 안 던져요. 얘가. 사냥이 겁내 깔끔하게 되는 거죠. 안전하게 미리 빼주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골렘 사냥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와, 120이네. 경험치 120 놓치면 안 되잖아요. 잘 먹으셔야지. Burrow 항상 조심하시고.
용병 쪽은 burrow 사냥이 안 되니까 효율이 떨어지지.
상쿠엘.
휴먼도 되죠. 근데 휴먼이 좀 힘들어. 그리고 11시만 돼요. 11시. 다른 종족은 11시만 돼요. 나엘은 아예 못한다고 하더라고. 나엘은 안 된대요. 나엘은 방법이 없고, 다른 종족은 언데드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 근데 오크도 불마 아니어도 할 수 있는데 11시일 때만 가능하고요. 다른 위치는 안 될 거예요 아마. 왜냐면 11시가 그만큼 이 제가 갭이 넓다, 그 움직이는 거리가 좁다고 했잖아요. 좀밖에 안 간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어그로가 이제 충분해. 그러니까 골렘이 충분히 안쪽까지 깊숙이 들어갔다가 다시 연구소로 백하기 때문에 이제 다른 종족도 영웅으로 블로킹이 가능해요. 근데 다른 위치는 5시, 8시, 1시 같은 경우에는 연구소랑 거리가 좀 있다 보니까 블마같이 갑툭튀 해가지고 딱 막아줘야지 얘가 갇히지, 다른 종처럼 어슬렁어슬렁 걸어와가지고 막으려고 하면은 그 사이에 도망가버려요. 그렇다고 한다. 끝!